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저는 오늘 친환경 택배 박스를 어떻게 조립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거 제가 인터넷에서 구입한 친환경 날개형 택배 박스입니다. 쉽게 간편하게 조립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양 사이드를 잡고 탁 쳐주면 이렇게 걸려요. 안에 이렇게 맞물려서 이제 바닥은 이미 완성된 거고요. 자, 이제 하나씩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보면 점선이 있는데 이쪽에 이런 거를 뜯어 주시고요. 이쪽에도 뜯어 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먼저 얘를 내리고, 그 다음에 얘를 내리고, 얘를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 옆에 이 짧은 쪽 <clears throat> 이 방향을 먼저 내려주시고, 이제 긴 쪽 날개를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거든요. 여기 이 사이로 이쪽에 이렇게 생긴, 대충 뭔지 아시겠죠? 이 갈고리 같은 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딱 눌러주면 이제 완벽히 박힐 거예요. 이거 잡아주고 옆에 또 이렇게 잡아주는 게 3개 있거든요. 총 3개죠. 하나, 하나, 둘, 셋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2중, 3중으로 잡아주기 때문에, 그리고 위에 이제 송장이 한번 붙기 때문에 쉽게 풀리지 않는 친환경, 테이프를 쓰지 않는 친환경 택배 박스가 됩니다. 이렇게 물건을 넣고 닫으면 완성이 되는데요. 근데 아직 넣을 게 한 두 가지 더 있어 가지고 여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친환경 택배 박스 한번 사용해 보세요. 안녕.